계좌번호 받아 적을 수 있죠? 계좌번호.
계좌번호? 계좌번호?
게장이 아니라 계좌번호.
계좌번호로?
계좌번호가 아니라 계좌, 알았어요. 계좌번호. 계좌번호 받아 적으세요.
알겠습니다.
종이 있죠?
조니?
종이.
조니.
뭐라고요?
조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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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있어요.
네 돈은 있나?
돈 있어, 이 새끼만 나 무시하냐?
어, 그래, 그래.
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
신한은행.
신한은행.
신한, 한.
신.
신하가 아니라 신한.
천천히, 천천히, 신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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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해도 똑같잖아, 이 새끼야.
아, 너 새끼, 새끼 나쁜 말인데. 새끼 나쁜 말.